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박지홍입니다. 여기는 barbershop 공간이고요. 여성 모델과 남성 모델 두 분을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바디 프로필을 촬영할 때 어떤 부분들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포인트를 잡아서 찝어 드릴 거고, 날씨가 너무 흐려서 프로포토 B10이라는 장비를 갖고 왔고요. 185 표준 줌 렌즈인데요. 제가 이거를 자주 사용하는 이유는 화각도 다양하고 또 무엇보다 가볍기 때문이고요. 이거 외에는 저기 망원 렌즈 50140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자, 그대로. 자, 우리 테스트 한번 볼게요. 호흡 빼는 거는 배웠어요? 코로 호흡 크게 숨 들어 마셔가지고, 저희는 숨 쉬지 말라고 하거든요. 들어 마셔서 천천히 후. 오케이, 좋아요. 모델 오른편 쪽에 인공광 하나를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모델의 반대쪽 얼굴에 이 반사판을 사용해서 부드럽게 얼굴을 비춰주는 용도로 사용을 했어요. 실제로 저희는 바디 프로필을 촬영하기 때문에 이런 하이라이트 부분이 엄청 중요한데, 약한 빛이라도 모델의 몸에 딱 닿으면 근육이 좀 살아나기 때문에 웬만하면 추천을 드리는 편이에요. 터치 한번 해볼 거야. 그치? 표정 좋다. 자, 그대로 한 번 더. 50140mm로 바꿔가지고 모델의 상반신 혹은 얼굴을 집중해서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대로 입술도 우리 한번 만져볼까? 그치? 한 번 더. 오케이. 너무 좋다. 한 번 더. 오케이. 제가 기존에 사용했던 아까 1855 렌즈보다는 조금 무겁긴 하지만 멀리서 더 모델과 배경을 더 선명하게 촬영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는 거는 클래식 네거티브라는 필름 시뮬레이션을 많이 쓰는데, 이 효과 자체가 많이 좀 딥한 공간에서 어울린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대비가 더 심하고 색감이 더 진하게 들어가는 느낌으로 촬영이 될 거예요. 모델하고 친해지는 게 엄청 중요한데 되게 이야기를 초반에 많이 해야 돼. 그래서 우리가 서로 막 친해지고 교감이 되고 실제로 웃어도 진짜 웃는 모습처럼 보여주기 위해서. 오케이, 나도 한번 보고 턱끝도 들어보고. 오케이, 좋다. 좋아요. 그런 거 좋아. 오케이, 한 번 더. 우리도 지금 촬영해서 이제 여자 모델에서 남자 모델로 바뀌었는데 몸에 집중한 바디 프로필을 많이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여자 모델 촬영한 것보다 대비값을 조금 더 높여서 촬영을 할 거고요.
인물 촬영 같은 경우에는 모델이 살짝 움직여도 AF가 인물의 얼굴을 따라오기 때문에 되게 편하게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왼쪽 얼굴을 찍기 때문에 왼쪽 눈에 지금 AF 설정을 해놓을 거예요. 자, 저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코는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서 눈만 여기 한번 보세요. 나도 한번 여기 한번 툭. 방금 그 바버샵에서 촬영을 하고 왔고요. 실내로 들어와서 실내 호리존 스튜디오에서 배경지를 깔고 촬영을 할 건데요. 이번에는 좀 심플하게 진짜 바디를 찍는 촬영을 하려고 해요. 여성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여성의 그 몸 라인이라든지 여성의 몸이 얼마나 예뻐 보이는지 위주로 촬영을 하실 거고, 남성 모델 같은 경우에는 몸을 힘을 줘가면서 근육 근질 같은 걸 많이 촬영할 예정이거든요. 자, 일단은 이 여자분 촬영은 베이지 배경에 그 세팅을 했었는데요. 저는 좀 무용수 느낌을 내고 싶었거든요. 좀 선이 예쁜 무용수. 제가 촬영할 때 직접 하나하나 티칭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1855 렌즈 끼고 있거든요. 모델이 키가 크죠? 키가 173? 네. 173이라서 요 화각밖에는 안 잡힐 것 같아요. 모델을 조금 더 부드럽게 보여주는 느낌이 있어서 모델을 우측 얼굴 쪽에 큰 umbrella 설치했고요. 모델의 뒤편에는 배경하고 모델하고 좀 구분시키기 위해서 뒤에 조명 하나 설치했습니다. 여자 촬영 같은 경우에는 정말 라인이 중요해서요. 발끝 하나하나, 손끝 하나하나가 중요하거든요. 발끝을 약간 톡 건든다고 생각하세요. 그치? 고개는 살짝 왼쪽. 어우, 좋아요. 엉덩이 밀어내고, 자, 왼쪽 무릎은 필까? 왼쪽 무릎 쭉 필까? 그치? 한 번 더, 나도 한 번, 툭. 오, 너무 예쁘다. 조각상 같아. 모델의 그 좌측면, 흑벽 저희가 설치를 해놨는데 좌측으로 떨어지는 그 턱선이라든지 몸 쉐입 조금 더 진하게 보여줄 수 있어서 실제로 바디 촬영할 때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그 소품 한번 쓸게요. 네. 저희가 이제 뭐 조금 뭔가 어색하거나 촬영이 처음이신 분들한테 이제 의자 소품을 많이 드려요. 이렇게 오른쪽은 살짝 뒤로 이렇게, 자, 그대로 발등을 좀 눕혀주는 거예요. 좀 불편해요. 응? 편해요? 아, 그죠? 완전 불편하죠? 원래 약간 불편해 예쁘게 나와. 그렇지. 아우, 좋다. A컷 뽑기 힘들 것 같은데 너무 너무 잘하는데?
실제로 모델들은 이렇게 손가락 같은 것도 좀 어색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손가락까지 이렇게 터치해드리는 경우도 많아요. 지금 프로 네거티브 쓰고 있어요. 보통 프로 네거티브 많이 써요. 그 인물 촬영할 때는. 거의 무조건 쓴다고 보시면 돼요. 전 이게 좋아서 쓰는 거라서. 그냥 바디를 찍는 게 아니고 운동을 한 사람의 바디를 찍는 거잖아요. 근육 용어나 아니면 운동 방법이나 뭐 힘을 주는 방법이나 이런 거 다 공부를 했거든요. 좀 이런 거에 대해서 숙지를 좀 해놓으면 그 찍는 사람도 좀 편할 거고 찍히는 결과물도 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남성분들은 여성분보다 몸의 근질이라든지 몸의 그 근육 선들이 훨씬 더 중요해서 그림자를 실제로 많이 만져요, 제가. 그래서 몸의 그 암부와 밝은 명부가 확실히 대비되는 효과가 있어요. 오케이, 좋아요. 둘. 이렇게 많이 세팅을 하고 찍으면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몸의 그 장점을 극대화되게 해서 찍을 수 있어요. 보통 이 조명 위치를 설정할 때는 모델의 키에 맞춰서 설정하는 편이거든요. 이 조명 반대쪽에 있는 부분으로 이제 하이라이트를 밝혀줄 거예요. 블랙 의상인데 뒷배경이 이제 블랙이기 때문에 그 배경과 모델이 반드시 구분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 조명을 쓰고 있어요. 특히 뭐 왼쪽 어깨 약간 움직여 주실래요? 이렇게 강조시키는 부위가 다 달라서 뭐 왼쪽 어깨나 왼쪽 복부 같은 거 이렇게 살짝 말아주세요. 이렇게. 그런 식으로 저 모델과 제가 이제 소통을 하면서 촬영을 해야 돼요. 자, 그대로 가볼게요. 자, 우리 클로즈업이에요. 오케이. 지금 필름 시뮬레이션 monochrome으로 그 후지 자체에 있는 필터를 입혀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어요. 여기 삼두랑 여기 삼각근 살짝 뒤로 당겨서. 오케이. 몸 자체를 옆으로 살짝 틀어줘. 고개 들고. 더 완벽한 사진의 느낌을 내기 위해서 사진을 보정을 하고 있습니다. 바디 프로필 같은 경우에는 포토샵을 이용해서 liquify 작업을 먼저 하고 있어요. 잡티나 몸의 라인 같은 것들을 먼저 우선적으로 잡아주고 있고요. 그 이후로 색감들을 라이트룸으로 잡아주고 있습니다. 또 눈동자는 다지 기능을 이용해서 맑고 선명하게 만들어주는 과정도 넣고 있습니다. 요즘엔 인스타그램 같이 SNS에 빠르게 보정해서 업로드하는 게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데요. 간단하게 모바일 어플 같은 걸로 작업을 해서 라이트룸이나 비스코 같은 어플을 사용해서 저도 올리고 있어요. 근데 후지필름 같은 경우에는 필름 시뮬레이션 기능이 있잖아요. 그래서 현장에서 원하는 색으로 보정을 할 수 있는 만큼 이미지를 그대로 활용하거나 상황에 따라 보정 툴을 이용해서 작업을 해보시는 것도 재밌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명확한 기준보다 실제로 경험하고 쌓이는 노하우들이 본인의 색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제로 많이 촬영 한번 해보시고 본인만의 스타일을 구축해 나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후지필름 X 시리즈와 함께 바디프로필 촬영 한번 도전 한번 해보세요. 포토그래퍼 박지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